장애인 일자리 생태계 확산 프로젝트 우리 모두 우리를 소개합니다. 우리금융그룹은 굿윌스토어와 우리 모두 우리 양대 핵심 사업을 통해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굿윌스토어를 10년간 100호점을 건립하여 1,500명 발달장애인의 자립을 지원하고 우리 모두 우리 프로젝트를 통해 전 그룹사가 장애인 일자리 창출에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양대 핵심 사업과 다양한 장애인 복지 사업을 통해 정부 국정과제인 장애인 맞춤형 통합지원으로 차별 없는 사회 실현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장애인 의무 고용률 3.1%에 비해 현재 우리금융그룹의 장애인 고용률은 1% 수준에 머물러 있으며 매년 56억 원의 고용부담금을 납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장애인 일자리 창출이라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2025년 4월 금융권 최초로 장애인 연계고용 우리 모두 우리 프로젝트를 선포했습니다.
앞으로 우리금융은 밀알꿈시의 장애인 연계고용 1호 기업을 선정을 시작하고 앞으로 2호, 3호 여러 개의 기업들과 한번 연계고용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장애인 연계고용제도는 장애인 표준사업장에서 생산한 물품을 도급계약으로 납품받을 경우 신규 채용된 장애인 직원을 연계고용으로 인정받아 고용부담금을 감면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2025년 사업 초년도 은행 고객사은품인 쌀을 시작으로 달력과 복사용지, 사무용품 등 전 그룹사가 한마음으로 장애인 표준사업장과 도급계약을 체결하여 물품을 납품받았습니다. 그 결과 사업 첫해 장애인 표준사업장 10개소와 목표 금액 20억 원을 훌쩍 넘는 22억 원 규모의 도급계약을 맺었으며 43명의 장애인 정규직 직원이 연계 고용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용부담금 약 56억 원 중 15%에 해당하는 8억 7천만 원을 감면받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와 함께 사회공헌 콘서트 모모콘에 연계고용 직원과 가족들을 초청하고 플리마켓을 운영하는 등 장애인 표준사업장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과 대내외 홍보를 이어가고 있으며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한 우리의 선한 실천이 사은품을 제공받는 고객과 용도품을 사용하는 직원 모두에게 그 가치와 취지가 감동으로 전달되는 선순환 구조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라는 어떤 연계고용제도를 통해서 장애인 일자리 생태계 부분에서는 상당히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우리금융그룹에서 앞장서서 함께 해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아, 우리금융그룹은 진짜 좀 약간 따뜻하구나.
이처럼 성공적인 첫걸음을 바탕으로 이제 우리는 더 큰 비전을 준비합니다. 도급계약 규모를 130억 원까지 확대하고 평균 고용부담금 감면율 40%를 적용해 장애인 고용부담금 약 56억 원 중 최대 90%인 50억 8천만 원 감면과 함께 280명의 장애인 정규직 일자리를 창출하고자 합니다.
장애인 일자리는 장애인 본인뿐 아니라 그 가족의 삶도 살리며 우리 사회 전체의 가치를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금융그룹은 장애인과 사회가 함께 성장하는 포용국가를 실현하는 데 맨 앞에 서겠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
우리 모두 우리.